자, 바로 3부에서 시작하고요. 어휴, 주변에 무슨 어시장이야 이렇게 많아.
사장님!
어시장이라니 우리가 물고기입니까?
어? 아이, 어시장에 사람 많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아, 인정합니다. 아, 잠깐만. 야, 날 떨어뜨려 가면 어떡해?
왜 그런가?
사장님!
왜?
나 물에 빠졌어.
뭐야 얘?
사장님, 잠깐만, 저 좀 만납시다.
만났잖아요.
아, 저 잠깐만, 제 거 캐가지지 않으셨습니까?
그치? 근데 내가 너한테 전제 조건이 뭐였지? 재흥이 거 가져오라 했지?
자, 이제
재민이 거. 어?
가자.
캤어?
보자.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뭐, 아, 왜?
선물 전쟁이 잠깐만! 방금 거 아니죠? 왜 거기 보지 마요? 저 봐요, 저 봐요, 저 봐요.
왜? 내가 널 봐야 될 이유가 있어?
저 봐야 돼요. 그거.
신님, 저 저항기 좀 주세요, 제발. 선물로. 폭파.
아, 네네. 성물.
임팩트 아이언이다. 구사회생. 인챈트 뭐야? 아, 이거 보호 어차피 못 쓰는데?
좀만 기다려요.
보호 때문에.
아, 그럼 제가 따로 추가로 붙여드리겠습니다.
지흥아! 지흥아, 어디가?
저 지금 캐러 갑니다.
아니, 가야지, 이제 그냥.
어디가? 아, 잠깐만, 사장님. 저 진짜.
Adiós!
아니었으면.
지흥님, 탈락!
사장님, 저 지금까지 날아본 적 별로 없어요.
그러길래 마르코 누가 쓰래? <laughs> 아, 뭐, 지흥아.
네.
마르코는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내가 마르코 썼던 편을 보고 왔어야지.
아,
야래 야래.
다음부터 잘할 테다. 이양 물었다.
어쩔 안 무섭다.
알겠죠? 응.
됐어. 자, 일단 지흥이 배를 빌려 타도록 하죠. 아니, 뭐 이제 제 거죠. 예, 뭐 무력상으로도 제가 뺏은 거기 때문에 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저는 부활권도 있고 여유롭습니다. 앞으로 3명만 꺾으면은. 가자. 지금 기지 순서가 어떻게 되지? 재민 1, 켄지 3, 카몬 2. 다닥다닥 붙어있는 1, 2, 3인데? 이러면은 1, 2, 3. 2번을 제껴야 하지 않을까? 2번 누구야? 카몬. 미안하게 됐다, 카몬아. 뭐야?
갑옷 배달 왔습니다.
왜? 아, 갑옷 왔습니까? 주시죠.
자, 여기 상자에 넣어드렸습니다.
오, 이게 같이 되네요, 보호가.
네네.
꿀 중에 꿀이구만. 좋았어. 이건 아무도 못 가져가게 버려놔야겠군.
어허, 안녕하세요.
왜?
아, 거기 무슨 소식이 들렸는데 그 소식이 맞습니까?
그치? 마르코가 갔어.
<laughs> 마르코. 아, <laughs> 그러고도 사람입니까?
내가? 야, 너였어도 당연히 죽였겠지.
<laughs> 저라면 안 죽였을 거예요.
오!
저라면 안 죽였을 거예요.
이걸? 잠깐만. 캐져 있는데?
무력화.
야, 너 심장 캐져 있냐? <laughs>
켜져 있습니다. <laughs>
누구한테?
아마 철룡이한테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래? 너한테 볼 일이
아, 사장님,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은데요.
싫어. 너한테 볼 일 없어.
아니, 제가 또 능력 해방도 한 팬이기 때문에, 아, 저의 이 태양의 표식을 지워드리기 위해서 사장님.
아, 가. 뭐래? 아까 스모레기 무시할 땐 언제고.
아, 아니야. 아, 그때는 이제 옆에 철룡이 있으니까 눈치가 보이잖아요.
아, 아니야.
해야죠. 아, 아니.
어, 잠깐만. 우리 기지 누구야 저거? 딱 걸렸어. 재민!
이거 도와주면, 어?
너 집에 곱게 못 돌아가.
도와주면. <laughs>
사장님?
아, 너 그거 말없이 자꾸 캐가는데 졸렬한 거 아니야 너?
이거 좀 들켰지만 저는 이제 갈 겁니다. <laughs>
아이고, 네가 여기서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살려주세요.
뭐 일단 가볍게 이걸 깨주고.
아, <laughs> 그러지 마세요. 아!
야, 카모나!
<laughs>
네.
아까의 협약 받아들여야 될 것 같다. 여기서 재민이를 죽이는 거를 도와주면은
네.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케이, 한 마리.
너의 보석을 되찾아주는데 한몫 거들어주겠다. 내 다짐하지.
야, 일로 와봐.
<laughs> 안 돼요.
야, 재흥, 일로 와.
안 돼. 또 걸렸어.
네, 이렇게 맞고.
야, 빨리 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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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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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어딨어, 어딨어.
오지 마.
오오오오오.
야, 같이 때려, 같이 때려. 야, 양쪽으로, 양쪽으로.
아, 오케이.
양쪽으로, 양쪽으로, 양쪽으로.
카운터 쇼크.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어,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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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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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요.
안 돼요. 구속 너무 심해요.
아! 뺏어, 뺏어,
자,
내가 이렇게 초창하게 되다니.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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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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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뺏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나이스.
어, 뭐야?
아,
야, 카모나!
손이 어디서?
돌려주는 거지?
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야, 여기 머리 위에 있어, 머리 여기, 여기, 여기.
어디 머리 어디 머리 어디 있어요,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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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무 판자 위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여요.
몰라, 나도 이거 안 열어줘.
그럼 일단 육지로 가죠, 일단 저기. 오케이.
일단 봐야 돼. 어, 여기 있다.
자, 에메랄드 가져가시면 돼요.
위로 올라오면 보여. 오케이.
자,
야, 이거 안 열려. 칸, 오, 됐다, 열렸다.
이거 뭐죠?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어, 여기 에메랄드가 사라졌어.
나 참 자가도 소환했네.
예?
에메랄드 어디 갔냐?
아, 제가 대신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뭐 사라졌나 능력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얘 왜 안 줘, 재민아? 네가 줘야지.
여기 에메랄드가 없어졌어요. 소각됐나봐요.
너 재민이구나.
그렇구만.
지웅이가 아니구나.
아, 핑이 맞아요.
아,
재영이에요.
겨우 복구 시켰네. 야, 재민, 뒷목 조심해라.
아, 네. 아니,
넌 이미 적으로 동판했어.
이러면 안 되는데. 힘으로 하려고 내가 일부러 캐가지고
아하.
아, come on.
줄라 했는데 이거 아쉽구만.
어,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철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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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령이.
철려, 철려, 철려. 내가 일단 접선을 시도해보지.
근데 철령이. 오케이 오케이. 비밀입니다.
이분아.
웬일이신가?
아유, 뭐 하나 자네? 참 내려서 얘기하지 좀.
어, 보스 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내려서 얘기하지.
아, 우리 노예 여기 있었구만.
저기
아, 좀 잠깐 내려서 얘기하십시오. 예.
아하. 아, 이게 뭐야?
주먹으로의 대화다! 가모나 공격!
간다.
야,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냐?
그렇다! 넌 무한의 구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다!
아! 아!
아, 어떻게 1000년 동안 너의 노예가 돼?
아!
여기서 이게 내가 이겨서 노예 따겠다.
아! 이 자식 변호사 없는 노예는
<laughs>
자,
필요 없다!
또 구속!
운전이나 배워라!
<laughs> 아!
마린조아인들이 가만히 있을 줄 아냐?
오케이, 구속 맞았어, 구속 맞았어, 맞았어.
내가 오로성을 불러올 거야!
기지.
자!
야!
불러오든가.
아!
야!
자,
빛이 오는, 아!
35초의 구속까지. <laughs>
아!
<laughs>
잘 가라!
아!
이런가?
아, 앞이 안 보여! 아!
나이스!
이러면 저 풀려나는 겁니까?
그렇지.
오케이, 드디어 자유.
내가 여기에서 이걸 먹어줄게.
잠깐만요. 이거 이러면 지금 네?
여기 아마 여기도 또 에메랄드가 소각됐어. <laughs> 신님 여기 에메랄드.
아, 그러면 제가 대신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안에다 넣어주세요. 넣어줬습니까?
카모님께서 가져가셨습니다.
아, 예, 저 가져갔네요.
뭐야. 아, 그럼 그게 니 건가?
네, 제 겁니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정정하지.
신 진짜 저거.
<laughs>
<clears throat>
신 좀 이따 보자. <clears throat> 아, 나의 뒤통수각을. 와, 신이 이거를 나의 레파토리를 꼬여버리시키네. 아, 이거.
먼저 가져간 사람이 뭐
좋았어.
아, 네.
3파전인가.
단파전인가 자유를 얻었다네.
아, 뭐, 아쉽게도 뭐, 나만 기지가 멀리 있네?
아!
어, 잠깐만, 이거 <laughs> 내 기지 바로 옆에 있는데.
켄지군! 그럼 다시 가모니 거 캐면 되지 않나?
아! 아, 가야지, 가야지!
아, 잠깐만, 나 멀다. 잠깐만요. 아, 주인님.
신님 빨리 박으셔야죠. 저기다가 에메랄드. 가모니가 소유 들어갔는데. 어디 갔어, 이거?
<laughs>
야, 나 이거, 야, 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건 대체 배야, 뭐야, 이거는? 배의 존재 가치를 모르겠다.
<laughs> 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판때기야, 그냥.
카모니가 어디 보자. 2번 기지였던가?
아, 주인님, 한 번 주인은 영원한 주인이고 한 번 노예는 한 번 노예죠. 아,
아쉽게도 내 노예는 아니기에.
아, 야, 너 말고 내 밑으로 노예가 120명은 더 있어.
저분은 뭐지? 왜 3번 기지에 있죠?
야, 이거 전데요? 제 기지예요.
아, 그래?
죽고 일로 다시 왔잖아요.
자, 오케이, 제가
그렇구만. 카모니 기지로 에메랄드 왔다. 카모니 기지에 있나 설마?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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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거 버릴게요.
어딨어, 어딨어.
아, 일로 와봐요, 저기요, 저 아저씨, 잠깐만 얘기 좀 합시다. 아, 일로 와.
먼저 갑니다!
아우, 너 멀어. 너 멀어, 저기 진짜 멀어.
갑니다.
됐어.
주인이 도와주세요.
<laughs> 가보니.
빨리 빨리 주인님, 빨리 빨리.
야, 너 끝났어!
야, 넌 여기까지인가 봐.
아니야. 씨야, 와, 왔다 왔다.
이미 대세는 기울어졌어.
왜, 어디로 와?
안녕하세요.
아, 반갑네.
깼어요? 뭐야?
<laughs>
깼네. 여기 빨라.
나 후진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거 후진하고 있어요.
아니,
<laughs>
형님 왜 일로 와요? 지금 일로 오시면 안 돼요.
아, 나 잠깐만, 이쪽으로 나 복귀한 거야.
깔깔깔깔.
근데 무슨 철령이니 수영하고 다닙니까? <laughs> 이거.
야, 노예가 이러니까 내가 수영하고 다니지 말이야. 청룡이 수영하고 다니는 게 말이 되냐 이거?
아니, 배가 없잖아요, 철령이님.
야, 나 이거 나 이거 신고할 거야 이거.
<laughs> 기족과의 불화인가 이게 바로.
아, 진짜 이러니까 이거.
아, 이거 노비는 노비 혜택 못 받는다 하지를 않나. <laughs>
야, 내가 손 한번 까딱하면 저 2번 기지 버스터를 바로 부를 수 있어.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럼 제 애인 스텔라 좀 불러주세요.
예. 현실성 없죠? <laughs>
내가 좀 고지식한 사람이니까 한번 봐주는 거야.
됐다. 아, 카모나 선택권 나에게 있다.
아, 네네.
이제
예?
어떻게 할 거냐?
아, 이거 잠깐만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한번 제가 세계 귀족과 1대1을 떠볼게요.
오케이.
어떠십니까?
떠서
이게 그렇게 되는 거지?
중앙으로 합시다, 중앙.
이기면은 돌려줄게.
이거 강제예요.
어때?
아시겠습니까?
대신 켄지가
야, 선방 필승!
오!
뭐야? 일로 와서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보는 입장도 아닌데.
아!
구속!
어디 있으십니까?
자, 여기 바로 앞입니다.
여기 5번 기지 앞입니다.
어디 어디 어디?
5번 기지 앞에.
여기 3번 기지, 3번 기지입니다.
아, 저기 있구만.
자, 자,
5번 기지 앞!
<laughs>
아!
뭐야 이거 귀족 아무것도 없네.
저기 뭐야?
아!
전투력이 이게 낮아가지고 이거
야, 이거 천영인.
아!
이런 사람한테서 버스트콜이 나온다는 게 너무 추억스럽습니다.
나 아직 수영 배우지 못했어요.
<laughs> 천영인이 노비한테
수영을 배우지 못했어요.
이것이 바로 아!
와! 이걸.
아!
야, 천영인이 노비한테
아, 철령님 별거 없네. 제가 왜 20년 동안 왜 같이 노예를 했는지 모르겠네.
뭐라는지 근데 안 들려요. 가만, 진짜 나 마이크가 왜 이렇게 작아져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잘 안 들려요?
아, 이제 좀 조금씩 들려요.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뭐라는지 안 들려요. 뭐 개미 소리예요, 거의 뭐. 켄지 혼자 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 제가 뭐 혼잣말 좀 잘하죠.
자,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 특별히
아!
주도록 할 줄 알았나.
특별히? 아! 잠깐만, 어디야? 잠깐만, 어디지?
아, 뭐 나는 그냥 약간의 재미를 보기 위해서 했던 거지 뭐.
잠깐만. 지금 감히 지금 철룡이랑 지금 노예를 갖고 지금 장난친 것인 겁니까?
오오오, 구속.
자,
아! 자, 이것도 구속이 오늘 2연타네요. 오늘 스모커의 날인가요? 무슨? 폭죽처럼 그냥 빵빵 터지네, 서버가.
더블 킬.
자, 뭐, 잘 가져가겠네.
아.
저기요.
어?
잠깐만, 일단, 이거, 잠깐만.
와, 저 천룡인 인성 봐.
방금 노예에서 벗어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어? <laughs> 노비 안 지켜주죠?
<laughs>
노비의 생명권 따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아니, 저, 방금 1분, 한 5분 됐나요, 저?
내 살기도 바쁘다고 지금.
강호님 탈락!
급하게 더 달려오시네.
<laughs>
아, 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이거.
마지막 한 말 하고 가겠습니다.
뭐냐?
엔터테인먼트! 아, 가겠습니다.
예, 노비로 쓰이다 노비로 죽다죠?
뭐야, 왜 다 일로.
야, 뭐야, 얘네들, 잠깐만. 오, 잠깐만.
개조 갑시다!
예.
야, 뭐야, 얘네들. 뭐야, 진짜 재민, 너 살아있었냐?
갑시다! 구경합시다! 몰랐지? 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안 돼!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Backstep의 귀재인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와보셈.
아, 구속 먼저 풀리면은 바로 공격하지 말고 같이 갑시다. 아, 한번 싸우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사이좋게.
아? 그치, 그치, 사이좋게. 어?
아, 오케이. 그러면 내가 정당하게 싸울 테니까 둘 다 나한테 지면은 깔끔하게 한 명 탈락할래?
네. 뭐, 그러죠. 뭐, 켄지님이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아들이겠어.
1대2 special match 허락하면은 내가 받아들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언제? 구속 풀리면 말해.
네!
준비됐지?
오케이.
시작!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야, 야,
무비, 무비!
공골 메테오!
오,
어디서 말이야! 아! 아!
어!
이거 너무 세잖아요!
무력왕에!
아!
내가 무력왕 자리를 어떻게 얻었는지 알고 있나?
아! 백탁방!
아,
잠깐만. 너무 아파!
잘가.
아!
자, 재민아.
네.
강자의 팀에 들어야 되지 않겠어? 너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도록 하지.
아!
재민아?
아, 네네네네.
아, 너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도록 하지.
아, 뭐, 아, 켄지 형님, 죄송합니다.
뭐야, 켄지가 여기로 왜 왔어?
그러게, 나 일로 와야지. 아, 나 이거 먹고 다시 가야 돼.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외지인이시고요.
아, 외지인입니다.
아, 한 명 어차피 둘 중 하나 탈락이야. 내가 너 죽이면은.
<laughs>
어쩔 수 없구만. 켄지 형님, 죄송해요.
아니야, 난 널 믿어.
<laughs> 켄지 형님, 어쩔 수 없나
야,
아!
봅니다. 강한 자한테는.
켄지 쪽으로 이왕 이렇게 잡는 거 깔끔하게 켄지 쪽으로 버스터콜 가자고. 야, 운전해. 내가 뒤에 탈게.
네, 알겠습니다.
왜 안 타죠 이거? 어, 탔다.
다시.
가자.
<laughs> 이렇게
너랑 같이 움직여야지 내 기지가 안 털리지.
<laughs> 찐을 하다니.
가자, 가자. 자, 운전 제대로 안 하면은, 바로 머리에 딱밤이야.
아, 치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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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어? 이걸? 운전 똑바로 해. 어?
켄정님.
야!
김치가요?
노비! 어이, 노비! 에이, 빨리빨리 움직여.
아, 자네 청룡이 해볼 생각 없나?
아, 나 이미 천용인이라고. <laughs>
아, 그렇구만.
자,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그동안 즐거웠고요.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아, 치지 마세요. 치지 말라고.
아!
치지 말라.
핵닭발!
잠깐만.
아, 자!
자, 자, 아!
빠바바바바바. 와, 올라오지
이러지 마!
진짜 자식이, 야!
마. 왜 올라오래? 올라오지 마세요.
야!
올라오지 마.
아, 네!
<laughs>
내 거야! 내 매야!
즐겁습니다.
아, 뭐, 불쌍하니까, 특별히.
<laughs>
여기다가 흑요석 하나 깔아줄게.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녀석이라니.
아, 제가
자,
바꿔치기 소리라니.
먼저 가겠습니다.
아, 이건 이거 내가 먼저 타고 가겠네. 나 지금 기지기현서가 없어서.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뭐지, 이분?
챙겼습니다.
<laughs> 뭐야? 깜짝이야. 아이고, 갑자기 나가버려.
이똥컴.
아, 잠깐만, 이분 왜 여기 있지?
<laughs>
<laughs> 자, 잠깐만, 잘 있게.
<laughs>
난 가겠네, 겐지군.
계속 죄송해요.
아, 네! 거기가 왜 이렇게 빠른 거지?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
<laughs> 난 수영의 귀재라고, 사실.
이런 해군 출신.
괜히 해군이 아니라고, 우리는, 어릴 때부터 수영부터 배워, 수영부터.
아, 난 아직 수영도 못 배워서 개 치고 있는데.
빨리 들어가죠.
아,
저 있다. 뭐야, 여기 새거 배 있다. 나이스.
안 돼, 안 돼.
아, 뭐.
켄정님 죄송해요.
아!
깨.
아, 안 돼.
아,
아,
자네들.
네.
아, 잠깐만, 근데 켄지 보물은 아직 안 캐진 건가, 아예?
지금 캐간 거 아니었어?
아, 네, 아, 이게 켄지 거구나? 맞다. 아, 나 재미있걸 헷갈렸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그니까 이렇게 필사적으로 매달리는 거지.
어쩐지 깜짝이야. 아, 뭐, 어휴, 무슨 우리 기지에 배 선박장이야? 다 있어, 배가. 배가 1, 2, 3, 4, 5, 6, 1, <laughs> 6대가, 배가 6대가 있어, 배가 6대가. 어? 아, 이거 또 여기까지 와버리는구만.
아,
이거 이러면은 1대1이 되겠구만.
여기 거의 뭐 워터세븐인데? 아, 안 돼, 잠깐만, 내 에메랄드가 보인다고.
켄지군?
그거 들고 있는 거 지금 빨리 치워줘.
<laughs> 아, 여기 켄지 머리도 있네. 일단 자네의 죽음을 경의를 표하며 머리를 부셔버리고 톡.
안 돼!
캔디님 탈락!
아!
잘 가라.
바로 지는 건가?
아니, 가운데로 가야 되지 않겠나, 자네?
그렇지, 그렇지. 명예로운 싸움은 가운데죠.
배를 타고. 오케이, 배 타고 오게나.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 이 자리는 솔직히 사인이 만들어준 거니 제가 명예롭게 이기겠습니다.
너가 제일 쉬워서 항상 남기는 거라고 생각 안 드나?
웃지 마세요. 어쩔 수 없네요. 작은 고추가 맵다는 걸 여기서 보여줘야겠네요.
아니, 작은 고추 맵지 않지. 그냥 청양고추가 매울 뿐이야.
매워요. 이거.
아, 어딨냐? 쫄아서 안 나오냐?
저 가운데 왔습니다.
없는데 너?
어디 계세요?
나 1번 기지.
저기요? 에이, 아니죠. 에이, 저기요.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사인님?
아?
아, 뭐 잘생긴 사인님이 그러시진 않겠지. 솔직히 싸움으로 이겨야지. 멋지게 우승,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어디 계세요? 그렇죠. 아, 그런 거, 그렇죠. 아, 왜 그러세요? 아,
아, 이거 캐갈까?
1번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 아, 제가 갈게요.
아,
아, 제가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너 어디 있는데? 너 기지 아니야? 지금 우리 기지지 너 지금.
아, 아닙니다.
잠깐만, 누가 먼저, 뭐, 누가 먼저 빨리 방지 보자. 너 일주일. <laughs> 안 돼, 빨리 가야 돼. 너 어딨어? 너 진짜 우리 기지 같구나 너.
아닙니다. 아, 저는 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야, 이거 우리 기지 같네.
아, 아닙니다. 아, 저기요, 사장님. 가운데에서 싸웁시다. 편하게, 남자답게. 어? 그럼 안 돼요.
진짜?
네. 가운데로 만나요. 가운데서 만나요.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왔어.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너 어딨냐?
저기, 근데 여기 왜, 아, 아닙니다. 네.
뭐야, 잠깐만. 잠깐만, 쟤 누구야?
아닙니다.
아이고, 에메랄드 급하게 계시는데.
아닙니다. 하하. 아, 에메랄드 서로 캐놔야지 이제 정정당당하게 1대1 싸울 수 있지 않나. 일부러 캐놓은 겁니다. 네.
그렇구만.
네. 가겠습니다. 아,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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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발버둥은 하게 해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안 돼요. 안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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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요.
야, 왜 이렇게 세? 이걸? 좋아.
오지 마세요. 저 막을 수 있습니다.
들어와. 오, 라라라라라라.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말라 했지!
어, 어.
저 세요. 세다 했어요.
잠깐만.
어? 렉입니까? 렉입니까?
아!
네?
재민이 에메랄드 못 먹고 왔어!
아니요. 아, 나 이거 가야지.
아, 잠깐만, 아예. 잠깐만, 아이템 꽉 차가지고 못 먹었나?
아,
야, 잠깐만, 다시 돌아. <laughs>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야, 거기 가, 야, 잠깐만, 거기 가, 줘봐.
아, 가만히 있어요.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재민이 에메랄드를 놓고 왔어.
아, 뭐 그러면은 가시면 되죠.
야, 이거, 씨.
아, 오늘 뭐 이렇게 명예롭게 이기면 되겠죠.
야, 일로 와봐. 야!
네, 왜요?
야, 진짜 이거 못 먹었어. 와.
아, 진짜로 못 먹어요. 못 먹은 겁니다. 아, 근데 뭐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아, 뭐 싸움에 그거에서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재민아, 일단, 보석은 좀 받자, 진짜. 나도 발버둥이라도 치게 해줘.
아, 발부덩이요? 아, 저기
아, 이거 네 보석이니?
아, 그게 박았습니다.
사이님 탈락! 하지만 부활권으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네?
아!
부시지 마! 부시지 마!
야!
아, 솔직히 마지막 부활권 있었으면 솔직히 여기서 1대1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저 이렇게 죽기 싫어요!
어!
죽기 싫어요! 죽기 싫다고요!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저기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론가 갔다.
저기! 사이드! 사이드! 아, 사이드! 안 돼요!
아,
사이드! 안 돼요! 안 돼요!
상당히 보석받기 참 좋은 날이구만 이거. 아, 뭐 마지막 유언이라도 생각해 놓고 있으라고.
사이님! 한 번만 봐주세요. 사이님! 1대1 합시다! 어?
야, 너 내가 날로 먹게 해준 게 몇 판인데. 어, 뭐야, 어떻게 왔어? 어.
5번이잖아요, 여기!
야,
어? 5번이에요, 사이님.
알아, 알아.
사이님 5번이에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에, 심해 속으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구속.
사이님! 여기에서 이렇게 봐야 됩니까?
<laughs>
사이님,
아이고, 구경만 하고 있으라고.
사이님, 사이님,
야, 오늘 우리 집에 보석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데 이거?
사이님,
야, 보석 4개 다 박았어.
재민님 탈락!
와, 오늘
오늘의 해상전쟁 우승자는 집에 에메랄드 나무를 키우신 스모커 사이님입니다.
와!
와, 이게 다 몇 개야, 이게. <laughs>
다 박았어, 다 박았어. 에메랄드 다 박았어.
보석나무예요, 보석나무.
와, 어떡해.
우와, 이게 뭐야.
야, 에메랄드 나무인데요, 이거?
하나, 둘, 셋.
와.
와.
네 개. 다 했네.
모든 에메랄드가 이곳에.
와.
와.
<laughs> 야, 나도 몰랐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박다 보니까 에메랄드 다 내가 박았네? 다 뺏어가지고.
와.
와, 이런 날도 있구나.
와.
<laughs>
다시.
이거 스크린샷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이거? 야.
기념샷 한번 찍어야겠구만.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보세요, 아저씨.
아, 가려!
자.
태소로. 저리가, 노비야, 노비야, 저리가.
<laughs> 자.
아, 저 천영인입니다.
아, 혼자 찍을 거예요.
지영이랑 찍어요.
저리 가세요, 노비들아.
<laughs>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원피스 해상전쟁. 완전한 나무. 진짜 초록초록한, 네, 나무를 만들어버렸네요.
아.
그냥 기지에다가.
아니, 부활권인지 몰랐어요.
와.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부활권은 누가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고.
아.
나 닌 줄 알았다, 닌 줄.
<laughs>
아니, 그것도 아니고 나는 뭐 부활권 추리도 안 하길래 난 그냥 언급도 안 했지.
<laughs>
혹시나 이제 추궁할까봐 이제.
나도 부활권 지금 생각도 한 번도 안 했어, 진짜. 와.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스모레기 두 번 다신 스모커를 스모레기라 부르지 마라. 스모커의 최강 능력 활용도판. 와, 성물에서 무한 구속에 이어서.
와.
아, 이거, 아유, 구속 맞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들?
너무 힘들어요.
뭐, 이번 판은 뭐,
아!
아, 안 돼!
신도 못 가버리는 이 구속.
무료함이라는 거 하지 않았나.
<laughs>
진짜 역대급 구속이었습니다. 아까 스물전에 때. 와.
아, 진짜 고통스러웠어요.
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유튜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트위치 생방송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원피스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하고요. 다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야! 야!